정오의 천잠. 오늘 전주 날씨는 최저기온 구 도, 최고기온 이십이 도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전북 소식입니다. 노컷뉴스에 따르면 전북특별자치도 교육청이 총 사십일억 원 규모의 도교육청 과학교육원 전시체험관 사업을 둘러싼 심사위원 명단 유출 및 거래 의혹과 관련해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지난 육 일 도교육청에 따르면 최근 과학교육원 전시체험관 전시설계 및 제작, 설치 사업에 대한 입찰 제안서 평가를 앞두고 일부 심사위원 명단이 유출됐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제안서 평가를 앞둔 지난달 이십삼 일 입찰 참여업체의 한 관계자는 텔레그램을 통해 심사위원 명단 거래 제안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특정되지 않은 메시지 발송자는 한 심사위원의 실명 여부와 전화번호 뒷자리 등을 언급하며 십 분 안에 답을 주지 않으면 다른 곳에 심사위원 명단을 넘기겠다라고 압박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심사위원 구성이 기존 도내 다섯 명, 도외 두 명에서 제안서 평가를 이틀 앞두고 도내 네 명, 도외 세 명으로 뒤늦게 바뀐 것도 논란을 불렀습니다. 입찰 참여업체로부터 이런 내용의 제보를 접수한 도교육청 감사관실은 과학교육원을 상대로 공고문 작성, 심사위원 선정, 업체 심사 과정 등에 대한 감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감사관실은 심사위원 명단에 대한 금전거래 시도 의혹과 관련해 자체 감사만으로도 한계가 있다고 보고 경찰에 업무방해 혐의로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도교육청 관계자는 서거석 교육감이 철저한 진상규명을 강조했다라며 한 점의 의혹도 남지 않도록 경찰 수사에 적극 협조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전주 소식입니다. 전북일보에 따르면 전북 제일의 도시인 전주의 인구가 감소를 거듭하여 육십삼만 명 붕괴를 코앞에 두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육 일 행정안전부 주민등록 인구 통계에 따르면 올해 사월 기준 전주의 인구는 육십삼만 명 천오백팔십칠 명을 기록했습니다. 올해에만 벌써 사천육십사 명이 전주를 빠져나갔습니다. 십 년간 유지했던 육십오만 명의 선이 무너진 뒤 인구 감소세가 걷잡을 수 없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청년 세대 유출입니다. 전주 청년 인구는 매해 삼천 명씩 감소하다 이천이십사 년 말 십일만 이천이백육십이 명으로 대폭 줄어들었습니다. 청년 세대가 고향을 떠나는 주된 이유는 좋은 일자리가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실제로 전주시정연구원이 지난해 전주에 거주하는 십오 세 이상 시민 칠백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인식조사에 따르면 전주 청년들이 취업을 꺼리는 이유로 낮은 급여가 가장 많이 거론됐습니다. 이외 영세한 기업 규모, 열악한 복지 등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조사 결과는 전주의 청년이 희망하는 좋은 일자리가 부족하다는 것을 대표적으로 보여줍니다. 전윤미 전주시의원은 지난해 십일월 행정사무감사에서 올해 전주시가 유치한 기업은 열일곱 개에 불과하다라고 지적하며 전주시의 기업 유치 정책 변화를 요구했습니다. 교내 소식입니다. 지난 일 일 전주대학교가 개교 육십일 주년을 맞이하여 지난 육십여 년간의 전주대 발자취를 돌아보고 미래 백 년을 향한 새로운 도약을 다짐하는 개교 육십일 주년 기념예배 및 기념식을 예술관 제이제이 아트홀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대학 구성원, 동문을 포함하여 대학 발전을 함께한 지역사회 인사, 협력기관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먼저 일부 기념예배는 전북 씨비에스 합창단의 특별 찬양으로 시작하여 학교 법인 신동아 학원 차종순 이사장이 푯대를 향하여 라는 주제로 설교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부 기념식은 박진배 총장의 기념사로 시작했습니다. 차종순 이사장의 치사와 임정엽 총동문회장의 축사가 이어지며 연공상, 표창장, 공로패, 우수교육자상, 우수연구자상, 슈퍼스타 직원상, 슈퍼스타 학생상, 감사패 수여의 순서로 기념식이 진행됐습니다. 또한 기념예배 및 기념식 이후에는 주 린맨 서윤덕 대표의 동판 제막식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박진배 총장은 개교 육십일 주년을 맞이할 수 있게 항상 최선을 다하는 대학 구성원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 전주대학교가 기독교 정신의 구현이라는 건학 이념을 충실히 구현하며 지속가능한 혁신과 지역과의 동반 성장을 통해 미래 백 년을 그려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하나된 마음으로 소통하고 협력하자라고 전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기술의 이수민, 아나운서 박지윤이었습니다.